안녕하세요. 근본에 전자칠판을 가지고 스마트 제조혁신 기계 박람회에 참가하게 된 대림 시스템입니다. 저희는 그 현재 디지털화되고 비대면화 되면서 점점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전자칠판하고 화상회의 시스템을 가지고 금번 전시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당사에서 제공하는 전자칠판은 기본적으로 안드로이드 제품을 가지고 그 전자칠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안드로이드다 보니까 기존에 사용하고 계시는 핸드폰이 좀 더 확장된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기본적인 판서 기능들하고 erasing 기능들을 사용하고 있고요. 물론 이거를 가지고 저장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배경도 원하시는 대로 바꾸실 수가 있고요. 이러한 제품을 가지고 애플레이 표시를 보면은 이쉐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쉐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핸드폰과 전자칠판 간의 상호 동기화를 이루면서 미러링 또는 이쪽에서 사용하고 있는 것들을 제 핸드폰으로 가져올 수 있는 기능들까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줌이라는 기능을 가지고 지금 저희들 요 두 화면에서 화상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 팬데믹 현상으로 인해서 지금 비대면 화상회의가 점점 활성화되고 있는데요. 요 카메라를 가지고 카메라와 무선 마이크를 가지고 지금 소형 회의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화면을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쪽에 무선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고 무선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울링이나 이런 거를 없애기 위해서 좀 더 고성능화된 마이크가 여기 여섯 개, 여섯 개가 내장되어 있는 소규모 회의실을 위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좀 더 고가이긴 해도 그 화질이나 영상 등을 좀 더 편안하게 보실 수 있도록 포케이가 진행 가능한 카메라를 쓰고, 또 이쪽은 구준의 마이크를 이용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좀 대형, 대형 회의실, 대형 회의실에 맞는 제품입니다. 여기 보시면 마이크에 누군가가 화자가 되어 마이크를 하게 되면 이쪽에 보시면 누르는 동시에 카메라가 저희를 쫓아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끄면은 다시 원위치 되고, 후사님 그거 한 번만 눌러 주실래요? 네, 이렇게 누르시면 다시 이쪽 화자를 쫓아가는 이런 시스템이 됩니다. 현재 대형 회의실이나 강의실에는 주로 이제 이런 제품들이 쓰고 있고요. 각 기업들이 사용하고 있는 거는 저 소형, 소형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아, 이 상태에서 화상회의를 하고 있으면서 판서도 가능합니다. 음, 이렇게 좀 더 편안하게 판서와 영상을 같이 보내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